저쪽 하늘에서 가운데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하나 둘 야 해보겠습니다. 시작. 하나 둘 야. 한 번 더 시작. 하나 둘 옳지. 아이고 잘하셨어요. 자, 여기 너무 잘하셨고, 자, 이번에는 제가 형은 뭐 입었어요? 이게 뭐라 했어요? 딸기. 딸기. 딸기 아줌마를 한번 불러볼 거예요. 자, 어떻게 부르냐? 이렇게 할 거예요. 옳지, 딸기 아줌마 맞아요. 옳지. 딸기 아줌마 딸기 주세요. 10개만 빨리 주세요. 작은 거 말고 큰 거 주세요. 봉다리에 담아주세요. 던질 거예요. 여기 있다. 시작. 여기 있다. 한 번 더 시작. 여기 있다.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하실 게 뭐냐? 이렇게 해가지고 손가락 운동하시라고 하는 거예요. 10개만 빨리 주세요만 연습만 해봅니다. 시작. 10개만 빨리 주세요. 작은 거 할 때는 코를 하실 거예요. 이렇게. 작은 거 말고 큰 거는 얼굴. 큰 거 주세요. 봉다리 팔을 잘 올려서 운동. 이렇게. 봉다리에 담아주세요. 여기 있다. 탁 던지는 거예요. 여기 있다. 시작. 여기 있다. 한 번 더 시작. 여기 있다. 옳지. 이렇게. 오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딸기 아줌마 한번 불러봅니다. 시작. 딸기 아줌마 딸기 주세요. 몇 개? 10개만 빨리 주세요. 코에 작은 거 말고 얼굴이 큰 거, 큰 거 주세요. 봉다리, 봉다리에 담아주세요. 여기 있다. 시작. 여기 있다. 한 번 더 시작. 여기 있다. 옳지. 어이구야. 어이구, 너무 잘하셨네. 어이구야, 이거 하는 길에 오니까는 이만한 화덕에 만두를 찌고 있으네. 만두 아줌마 한번 불러갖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냐? 만두 아줌마 한번 불러볼게요. 시작. 만두 아줌마 만두 주세요. 10개. 10개만 빨리 주세요. 볼때기. 작은 거 말고 큰 거 주세요. 봉다리에 담아주세요. 여기 있다. 시작. 여기 있다. 한 번 더 시작. 여기 있다. 옳지. 오, 요거 잘하셨어요. 자, 한 번 더 이제 합니다. 만두 아줌마 쭉 해볼게요. 시작.
만두 아줌마 만두 주세요. 10개 10개만 빨리 빨리 주세요. 봉다리 작은 거 말고 큰 거 주세요. 봉다리 봉다리에 담아주세요. 뭐라고? 여기 있다. 한 번 더 시작. 여기 있다. 옳지. 세상에나 만두 맛있죠? 딸기도 맛있죠? 아이고 오늘 배 많이 부르겠네. 아이고 배부르다 한번 해봅니다. 시작. 아이고 배부르다. 자, 박수 치면서 잘 먹었다 한번 합니다. 시작. 아이고 잘 먹었다. 어이구야. 오늘 수업 시작하기 전에 배부르긴 해. 진짜 이제 배부르신 것 같죠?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그래서.